Makes you wonder.
어깨 회전의 움직임을 통해서 부드럽게 어깨를 조금 풀어주실 거예요. 앞뒤로 5번 정도씩 열었다가 다시 닫아주기를 반복합니다. 자, 이어서는 척추 분절의 움직임 하실 거고요. Roll down, roll up을 통해서 척추를 부드럽게 먼저 만들어 주실 거고, shoulder block에 두 손을 얹고 그대로 쭉 밀어내면서 척추를 일자로 펴낸다는 느낌으로 한번 몸을 펴볼 거예요. 이때 허리 등이 말리지 않도록 밀어내실 때 내 몸 길게 엉덩이는 뒤쪽으로 최대한 밀어주시면서 손끝은 앞쪽으로 계속 보내주실 거예요. 이어서 햄스트링 스트레치까지 같이 해주실 거고요. 마지막에는 roll up으로 척추 분절에서 올라오도록 합니다. 조금 더 딥하게 햄스트링 스트레치에 들어가실 거고요. 이때 중요한 거는 요추 부분이 말리지 않도록 허리를 최대한 핀 상태에서 내 오른쪽 다리 뒤꿈치를 쭉 보냈다가 당겨오기를 반복하실 거예요. 이때 가능하면은 발목을 당겨서 flexion을 유지를 해주실 거고요. 반대쪽도 이어서 진행을 하실 거예요. 이때 상체를 펴기 위해 고개를 너무 젖혀서 들지 않도록 cueing을 해주시면 되고요. 턱은 당긴 채로 우리 시선 처리에 주의하도록 합니다. 이어서 우리 다리의 신전과 굴곡의 움직임을 통해서 대퇴사두근을 조금씩 활성화시켜 볼 거예요. 이때 폈다 접었다 하는 다리 반대쪽에 있는 버티고 있는 다리는 최대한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내 몸의 중심이 너무 앞쪽이나 뒤쪽, 옆쪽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중앙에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다리 관절의 움직임을 해줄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될 거예요. 자, 반대쪽으로 돌아서 우리 옆면의 움직임도 만들어 볼 건데요. 이때는 엉덩이 바깥쪽에 힘을 조금 더 주실 거고 무릎을 열어내면서 허벅지 안쪽도 같이 늘려내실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밸런스를 잃지 않도록 그대로 몸을 세운 채로 움직임을 최소화시켜서 진행하도록 합니다. 이 동작은 보시는 것과 같이 다리를 뒤쪽으로 쭉 펴내며 고관절의 신전의 움직임을 만들 거예요. 그로 인해서 둔근의 활성화와 자극을 느끼실 수 있고요. 그대로 뻗은 상태에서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하실 때는 반대쪽 버티는 다리 쪽의 엉덩이와 대퇴사두근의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뻗어내는 다리 쪽에 엉덩이 힘을 가장 꽉 주시고 쭉 버티시다 보면은 뻗은 쪽 다리 앞쪽에 고관절 앞쪽 부분을 늘리며 장요근 신전의 움직임을 스트레칭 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약 5회씩 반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때 또 앉을 때 중요하신 게 무릎이 앞쪽으로 너무 나오면서 구부리지 않도록 내 무릎은 발목 위쪽에 계속해서 같은 위치를 위치하면서 엉덩이를 뒤쪽에 의자에 앉듯이 앉는 움직임을 cueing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다시 반대쪽 옆면의 움직임도 만들어 주시고요. 지금 보시면 밸런스를 굉장히 잘 잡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회원님들은 이 정도로 밸런스를 잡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머리 위쪽에 정수리 부분에다가 가벼운 블럭이나 아니면 공에 바람을 조금 더 많이 빼셔가지고 그 공이나 블럭이 떨어지지 않게 우리 밸런스 잘 잡으시면서 움직임 만들어 보실게요 라고 cueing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우리 중심 잡는 거에 더 회원님들이 집중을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숄더 블럭을 해지하실 거고요. 완전히 바닥으로 눕혀놓은 상태에서 먼저 오른쪽으로 돌아 왼쪽 정강이부터 발목까지 carriage 위에 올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호흡을 마실 때 다리를 열어주실 거고 내쉴 때 반대쪽 버티고 있는 다리, 바닥 쪽에 붙어있는 다리 쪽의 힘으로 carriage를 끌고 오실 거예요. 어깨 움직임을 통해서 조금 더 가동성을 넓혀 보실 거고요. 이어서는 오른쪽으로 레터럴의 움직임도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스트레치 같이 하시면서 펴냈다가 다시 늘렸다가 반복을 해봅니다. 이어서는 로테이션의 움직임도 가보실 건데 이게 이쯤 되면 조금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5회씩 진행을 하실 때는 연속해서 진행하셔도 괜찮고요. 10회씩 진행하실 때는 꼭 잘라서 가도록 합니다. 반대쪽 이어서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버티고 있는 바닥 쪽에 있는 뻗은 다리 있잖아요. 자, 이 부분은 구부렸다가 폈다의 움직임은 없어요. 근데 보통의 내전근의 힘이 부족하신 분들의 경우 carriage를 끌고 오실 때 다리를 자꾸 주저앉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cueing을 하실 때 다리를 끌고 온다는 cueing보다는 내 몸을 길게 가운데 쪽으로 늘어난다고 생각하면서 다리를 모아주세요 라는 cueing을 해주시면 조금 더 회원님들이 쉽게 다가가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횟수 자체가 너무 많아지면 조금 지치기 때문에 횟수는 짧게 짧게 동작을 조금 다양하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쪽에 힘을 강하게 써놔서 우리 굉장히 안쪽이 아프실 거예요. 그래서 바로 내전근 스트레치 같이 진행해 주실 거고요. 이때는 그냥 미끄러지듯이 쭉 밀어내지 않도록 우리 엉덩이 최대한 오리 엉덩이 해서 뒤쪽으로 보내듯이 우리 다리를 밀어주시는 거에 조금 더 신경을 쓰면서 cueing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5번, 5번 진행하도록 합니다. 이때 밀어내는 쪽 반대 방향으로 가슴을 살짝 돌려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그러면서 우리 앉을 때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앞쪽으로 구부리지 않도록 바깥쪽으로 열어주는 듯이 엉덩이를 눌러주며 상체는 세워달라는 cueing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스프링을 다시 제거하시고 뒤쪽 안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세팅을 다시 해보실 건데, 이때 우리 힙 힌지라고 하죠. 고관절을 접었다가 펴냈다가 하는 동작을 해보실 거예요. 이 동작의 포인트는 우리 중둔근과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까지 강화가 자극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 허리가 펴져 있는 상태에서 이 힙 힌지 동작을 진행하시는 거에 주 포인트를 두시고요. 이 다리가 너무 구부러졌다가 펴졌다 하지 않도록 약간 발바닥을 밀어내듯이 버티면서 버티는 다리 쪽의 움직임, 무릎의 구부림을 최소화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자, no spring에서 박스 위에서의 힙 스트레치 동작을 진행하실 건데, 자, 요거는 힙 힌지와 함께 대퇴사두근, 그리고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뒷면까지 정확하게 타겟을 잡으실 수가 있고, 이 발목 가동성 또한 같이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은 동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허리 뒤쪽에 뒷짐을 지게 되면은 허리를 과하게 펴내거나 과하게 숙여내거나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바닥의 균형과 함께 내 엉덩이와 허벅지 전체 근육을 조금의 움직임을 통해서 얻어낼 수 있기 때문에 강사님들께서는 이 동작을 꼭 한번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선은 너무 앞쪽을 보지 않도록 살짝 바닥 쪽을 향하게 턱을 당겨주신 상태에서 진행하도록 합니다. 자, 이제 하체를 잡아놨으니 우리 이제 반대쪽으로 내려오셔가지고 흉추 신전의 움직임과 함께 허벅지 앞쪽, 장요근, 복부까지 늘려내서 가동 범위를 조금 더 넓혀보는 운동을 진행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팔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날개뼈의 움직임도 함께 만들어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강사님들의 역할은 팔을 들어 올릴 때 날개뼈의 움직임을 함께 만들 수 있도록 cueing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뒤쪽으로 뻗어냈을 때 왼쪽 엉덩이 쪽에 힘을 강하게 주셔야지 우리 고관절 앞쪽까지 다 늘릴 수가 있고요. 이 허리 쪽이 과신전되지 않도록 복부를 당겨준 상태에서 복부 힘에 의해서 몸을 늘리고 그 다음 흉추 신전까지 할 수 있도록 단계적인 움직임이 조금 디테일하게 필요한 동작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동작 또한 하체의 힘과 상체의 흉추 신전의 움직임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쉽지 않은 동작이므로 강사님들의 옆에서 cueing을 잘 해주시면서 섬세하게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세요. 이어서 긴장되어 있는 중둔근과 이상근의 스트레치를 진행하실 건데요. Carriage 위에다가 다리를 올려놓으실 때 정강이를 일직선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앞쪽으로 쭉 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뒤쪽에 있는 다리 뒤꿈치를 떼주면서 무릎을 아래쪽으로 수직으로 내리면서 늘려주세요. 이때 턱을 과하게 들거나 상체가 과신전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우리 고관절 바깥쪽에 정확하게 타겟을 잡을 수 있도록 옆에서 섬세한 티칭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동작은 스트레칭뿐만 아니라 밀고 갔다가 스프링이 없는 carriage를 끌고 오면서의 또 장력이 발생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스트레칭만의 동작이 아닌 근력도 함께 강화하는 동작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 이어서 하실 동작은 팔을 앞쪽으로 보내주는 동작을 하면서 우리 회전근개 운동을 들어가실 건데요. 이 동작을 가만히 보시면은 가슴 앞쪽에 힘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지만 약간의 팔을 벌려준 상태에서 30도 각도까지 들어 올리는 이 동작을 할 때에는 날개뼈 쪽 심부에 있는 극상근의 활성화를 도와주기 때문에 훨씬 더 어깨 회전근개에 도움이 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하체와 함께 같이 동작 진행해 보실 건데요. 아까는 30도만 앞쪽으로 들어 올렸다면 이번에는 저항이 계속해서 버텨주면서 팔을 머리 위에까지 들어 올려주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하체 같이 쓰실 거고요. 힙 스트레치 동작을 하면서 팔과 함께 장력을 이용해서 같이 협응하는 동작으로 들어갑니다. 팔꿈치 넓게 접었다가 팔 위쪽으로 쭉 올려주면서 삼두 쪽에 운동 같이 하실 수 있어요.
하체와 상체 중 그 어느 곳도 힘이 두 개가 다 협응이 되지 않는다면은 이 동작을 하실 때 굉장히 크게 어려움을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먼저 아까 전에 하체를 진행했듯이 상체도 꼭 먼저 앞에서 상체 운동을 진행한 다음에 협응해서 들어갈 수 있는 협응 동작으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동작은 5개에서 8개 정도씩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트 수를 반복하셔도 좋지만 그냥 한 세트로 8회 정도 진행하셔서 한 번에 끝내는 것도 좋습니다. 자, 다음 이어서 보실 동작은 사이드 측면 쪽, 레터럴 쪽의 근력을 강화하는 동작이고요. 이 팔에다가 밴드를 끼시고 그대로 옆쪽으로 굴곡시켰다가 올라오실 때 이 버티는 쪽 오른쪽 근육도 함께 강화가 되면서 왼쪽은 굴곡시킬 때 조금 더 강화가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이어서는 이 스트랩을 잡은 상태에서 배꼽 앞에까지만 주먹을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두 손을 깍지 낀 상태에서 진행하시면 되고, 이때 어깨를 사용하거나 골반을 사용하지 않도록 순수하게 복부 힘만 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바로 오른쪽으로 돌아서 이 장력을 이용해서 둔근과 등 뒤쪽에 강화를 함께 해보실 건데요. 이렇게 뒤쪽으로 스트랩을 당겨서 그냥 그 힘만 버텨낸 상태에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이어서는 그 힘을 받아 뒤쪽으로 조금 더 당겨주면서 등의 힘을 더욱더 강화할 수 있어요. 자, 이 동작도 끝나시면은 이번에 날개뼈의 움직임을 같이 만들어 보실 거예요. 한쪽씩 당겨내면서 날개뼈를 안쪽으로 더 밀어내는 듯한 움직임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때는 날개뼈 안쪽에 능형근이 강화되실 수가 있고요. 몸통, 흉추의 회전의 움직임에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 반대쪽 사이드 근력 강화 운동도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는 옆구리를 구부린다는 느낌보다는 몸이 갈대처럼 휘어질 수 있도록 척추 자체를 옆쪽으로 굴곡시켰다가 바르게 세워오는 것에 조금 더 포인트를 두셔야지 흔들림을 최소화하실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지금 보시는 동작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배꼽 앞쪽까지만 가지고 오는데 왜 더 이상의 움직임을 만들지 않느냐 하면은 여기서 조금 더 움직임을 만들다 보면은 정렬이 조금 틀어질 수도 있으시고요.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척추에 무리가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중앙까지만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머메이드 자세에서 고관절을 조금 더 스트레칭하고 풀어볼 건데요.
자, 오른쪽 바깥쪽으로 접은 무릎을 열었다가 닫았다가를 반복하시면서 고관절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 보실 거고, 이어서는 발을 들었다 내렸다, 무릎은 떼지 않은 상태에서 발만 들었다 내렸다를 반복해 줍니다. 자, 그 다음은 골반을 바닥으로 누르면서 무게중심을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건데요. 보시기에는 오른쪽을 굴곡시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골반을 누르는 것에 포인트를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책상 다리로 돌아와서 왼쪽으로 스트레치 동작 하시면서 광배근과 함께 옆쪽 사이드 면을 늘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대로 손끝 풋바 쪽으로 다시 가져가면서 coordination까지 가볼 거예요. 조금 더 바깥쪽, 날개뼈부터 골반까지 근육을 더욱더 깊이 늘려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대로 쭉 밀어내실 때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주의를 해줍니다. 그대로 트위스트까지 진행하면서 몸의 회전 범위를 조금 더 넓혀볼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주실 거고요. 먼저 고관절 풀어주시고 그 다음 사이드 스트레칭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척추 스트레치 들어가기 전에 자, 여기에서 무게중심 옮기는 것을 먼저 인지를 시켜주세요. 대부분 회원님들이 carriage를 밀어낼 때 무릎까지 뒤쪽까지 쭉 보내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잃고 어깨에 무리가 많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릎보다 뒤쪽에 엉덩이 무게중심을 놓는 법을 먼저 인지시킨 후에 이제 가슴 앞쪽으로 눌러내면서 척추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척추 스트레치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리를 양쪽으로 벌려 내려놓으시고 무릎 아래 발 위치하신 다음에 가슴도 쭉 바닥 쪽으로 내려주셨다가 올라오실 땐 roll up으로 올라오실 건데, 여기서도 주의하실 점은 내전근 함께 늘려야 하기 때문에 우리 가슴이 골반보다 더 밑으로 툭 내려가서 허리가 동글동글 말려있지 않도록 우리의 요추 부분은 계속해서 펴져 있을 수 있게 조금 더 cueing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거기서 복부를 당겨주고 꼬리뼈 위에 척추 세워준 상태에서 어깨 회전의 움직임 같이 또 만들어 보실 거예요. 자, 그대로 shoulder rest 바깥쪽을 잡고 조금 더 가동 범위를 넓혀서 트위스트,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을 해줍니다. 이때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복부를 잘 당겨 복부 힘 같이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척추 스트레칭과 햄스트링 스트레치 같이 들어가실 거예요. 앞쪽으로 carriage를 쭉 밀어낸 다음 다시 동글 말아 돌아오시고 다시 밀어냈다가 동글 말아 돌아오고, 이때 무릎은 살짝 굽힌 상태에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올라오실 때는 복부를 당겨주며 척추를 안전하게 하나하나 쌓아서 머리 맨 마지막에 들어올립니다.